안녕하세요. 주식 초보도 주식 매매를 쉽게 등용문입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등용문에서는 다양한 검색식을 조합해 설정하면 종목들을 자동으로 매수, 매도해드리는데요. 오늘은 등용문의 테마주 초단타 검색식을 사용해 장이 가장 활발한 9시부터 11시 정도까지 약 2시간 동안 수익을 거둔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리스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곡물 수출지인 우크라이나를 러시아가 침공하면서 곡물 가격이 급등했는데요. 이에 따라 식품, 반려동물, 사료 관련 기업인 미래생명자원이 급등하며 2.41%의 수익률로 매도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국제유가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석유의 주가도 함께 급등해 2.61%의 수익률로 매도했습니다. 자회사인 한선엔지니어링이 국내 기업 최초로 고체산화물 연료전지 부품을 블룸 SK퓨어셀에 공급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한국선재도 2.25%의 수익률로 매도합니다. 미래생명자원의 급등세가 계속됨에 따라 등용문에서 자동으로 한 번 더 매수와 매도를 이어갑니다. 2.38%의 수익률을 보여줍니다. 에너지와 광물자원, 곡물 등 종류를 가리지 않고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는 와중에 국제 설탕 가격도 상승세를 기록하자 관련주인 대한제당우도 상승했습니다. 2.22%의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이지트로닉스는 전기차 부품 관련주로 전기, 수소차용 인버터와 컨버터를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현대와 기아가 전동화에 박차를 가하며 성장 기대감이 상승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2.14%의 수익률로 매도합니다. 이렇게 약 2시간 동안 총 29만 9,899원의 수익을 올린 오늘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어려운 시장과 종목들, 혼자 매매를 하며 손실을 보신 분이나 생업으로 시간이 부족한 분들은 자동으로 주식 매매를 도와주는 등용문으로 쉽고 편하게 수익을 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등용문은 다음 시간 더 좋은 매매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